유하! 오늘도 클릭해줘서 고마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양민학살의 대표 챔피언 파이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빌지워터 최고의 작살잡이였던 파이크는 어째서 복수와 응징의 귀신이 되었을까요? 그는 무엇을 위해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걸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무수한 미지의 존재들이 존재하는 룬테라에서 가장 최상위 포식자종은 무엇일까요? 적어도 빌지워터에서는 인간일 겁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진 말이죠. 빌지워터 청년들은 거대한 괴물들이 들끓는 깊은 바다에서 생존과 가족을 위해 매일같이 학살을 하고 당하기도 합니다. 그중 파이크는 하루하루 학살의 승리자로 살아남을 수 있었죠. 여느 때와 같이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항구에서 거대한 괴물들을 끌어올려 도살장으로 보낸 파이크는 생각했죠. 이 끔찍한 작업을 해도 자기 주머니 속엔 동전 몇 닢뿐. 할 일 없이 자리만 잡던 선장은 금화가 두둑히 담긴 주머니를 받아가는 끔찍한 현실을 이 고기처럼 토막 내겠노라고 그 결심을 동료들에게도 전염시켰고 이윽고 전통적인 바다뱀 군도의 방식으로 사냥하기 시작했죠. 바다 괴물들의 특정 기관을 신선하게 채취하기 위해서는 도구를 사용할 수 없었고 오로지 맨손과 갈고리 하나로 도륙해야 합니다. 그것도 산채로 끌어올려야 하죠. 하지만 대담하고 능숙한 파이크는 곧 최고의 작살잡이로 떠올랐고 몸값은 금으로 된 크라켄조와 한 입에 달했습니다. 바다 괴물들의 가격은 사냥의 난이도에 따라 정해졌고 빌지워터의 상인들이 가장 높게 쳐주는 생물은 바로 자울치였죠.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로 가득한 이 물고기의 입안에는 포낭이 여러 개 달려있는데 그 안에 든 사파이어 수액을 정제하면 다양한 마법에 사용할 수 있어 부르는 게 값이었음에도 룬테라 전역에서 사겠다는 사람이 줄을 섰거든요. 이 푸른빛을 내는 기름이 담긴 작은 유리병 한 개만으로도 배 열 척과 그만한 선원들을 고용할 수 있을 정도였으니 현실을 벗어나고 싶은 파이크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사냥감이었죠. 항구를 떠난 지 며칠이 지나고 거대한 자울치 한 마리가 해수면 위로 솟구쳐 올라왔고 쩍 벌어진 거대한 입속으로 줄지어 매달려 있는 사파이어 수액 포낭들이 보였습니다. 작살 몇 개가 날아가 펼쳤고 파이크는 한순간의 주저함도 없이 지금까지 만난 어떤 자울치보다도 크고 오래된 녀석의 입안으로 뛰어들게 되죠. 막 공격을 시작하려던 찰나 이 생물의 동굴처럼 깊은 목구멍에서 낮은 진동이 울려 퍼지기 시작하더니 곧 부글거리는 거품이 해수면 위에서 부서지며 자울치 무리가 나타났습니다. 죽음에 다가선 선장은 죽음으로부터 도망치고자 파이크의 구명줄을 끊어버렸죠. 괴수가 입을 다물기 직전 배 선원과 선장들의 눈에 마지막으로 들어온 광경은 파이크가 산채로 삼켜지는 장면이었습니다. 파이크 눈에는 이를 지켜보는 동료 선원들의 공포에 찬 표정이 있었죠. 어디에 있는지도 모를 바다 아래 깊이조차 가늠할 수 없는 심해에서 엄청난 압력에 짓눌리면서 여전히 굳게 다물린 자울치의 입속에 갇혀있던 파이크는 푸른빛이 가득한 곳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수천 개의 푸른빛이 마치 자신을 지켜보는 듯한 압박감을 느꼈고 이내 신비한 메아리가 울리며 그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며 정신에 침투했죠. 파이크는 환영 속에서 자신이 모든 것을 잃는 동안 동료들이 재산을 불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는 곧 복수와 응징이라는 새로운 갈망이 파이크를 집어삼켰고 빌지워터의 최상위 포식자를 사냥하는 귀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빌지워터의 모든 이들이 살인사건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본래 위험한 곳이었기에 이따금 붉은 파도가 밀려온다고 해도 특별할 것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새벽마다 잔인하게 살해된 채로 버려진 사람들이 모두 어느 한 배의 선장이었다라는 사실을 알기 전까지는요. 술집에서는 초자연적인 힘을 가진 살인마의 짓이라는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다에서 버림받은 남자가 공포라는 이름의 저주받은 배에 탑승했던 선원들의 명부를 손에 들고 이들을 처단하며 돌아다닌다는 소문이었죠. 한때는 존경과 명성의 상징이었던 당신 선장이요? 라는 질문은 이제 공포의 말이 되어버린 건 어찌 보면 당연했습니다. 곧이어 이 피해 숙청은 누수 기술자부터 1등 항해사, 무역상, 은행원에 이르기까지 학살의 부도와 관련된 모든 자를 대상으로 삼게 되며 지명수배자 명단에는 새로운 이름이 걸리게 되죠. 이 악명 높은 핏빛 항구의 학살자라는 이름과 크라켄조와 천계라는 현상금과 함께 말이죠. 아득한 심해에 일그러진 기억에 홀린 채 움직이는 파이크는 수많은 자들이 실패했던 일에 성공하게 됩니다. 배덕한 사업가들, 이유 없는 살인자들, 빼앗는 해적들에게 두려움이라는 단어를 알려주는 일을 말이죠. 애초에 공포라는 이름의 배가 빌지워터에 정박한 적이 있었는지조차 아무도 모른다 해도 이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괴물을 사냥한다고 자부했던 이 도시는 이제 괴물에게 사냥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오늘도 최악의 포식자 파이크는 더 이상 멈출 수 없는 귀신이 되어 자신의 명부에서 이름을 하나씩 지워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들어주실 거죠?